안녕하세요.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자, 오늘서부터는 제가 컨텐츠를 바꾼다고 그랬죠. 어, 오늘서부터는 어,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어, 그동안에 제가 지휘 컨셉 또는 어, 성악 발성, 뭐 합창을 잘하는 방법, 뭐 이런 것 등등으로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유튜브 조회수가 도무지 오르지도 않고 어, 제가 흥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어, 그런 부분들은 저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또 어, 경험이 많고 어, 실력이 있는 분들이 천지 빽깔이에요. 아, 그러니 제 유튜브를 통해서 그거를 어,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음, 만무하겠죠. 그래서 오늘서부터는 아, 그냥 저의 자유로운 영혼 세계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어, 현실 세계, 삶과 또 어, 제가 처한 음악에 대해서 어, 조금 이벤트 있는 것들이 있으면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나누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서는 어, 제 삶을 나누기 전에 음악의 대가였던 베이토벤의 이야기를 어록을 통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어, 일단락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음악을 좀 틀 건데 이 음악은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음악을 백뮤직으로 좀 깔아볼게요. 아, 자, 베이토벤은 아주 악조건 속에서도 사실은 그의 영혼을 다 불살라 아, 음악에 전념을 했죠. 그래서 그의 어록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이 열 가지 정도를 제가 읊어드릴 거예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라도 어, 탁 꽂히는 게 있다면 아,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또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일 번 고귀함이야말로 왕을 만드는 것이기에 심지어 가난할 때에도 나는 왕으로 살았다. 이 번 사람은 모두 실수를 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저마다 다른 실수를 한다. 삼 번 마음이 순수한 사람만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 사 번 운명은 사람에게 인내할 용기를 주었다. 오 번 비밀은 가장 친한 친구에게도 숨겨야 한다. 침묵하는 법을 배워라. 육 번 악보를 틀리게 연주하는 것은 넘어갈 수 있다.
열정 없이 연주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칠 번. 음악은 모든 지혜와 철학보다 더 높은 계시다. 음악은 영원히 살고 생각하고 창조하는 전기적 토양이니까. 팔 번. 음악은 영적 세계와 현실 세계의 중재자이다. 구 번. 음악은 인류를 이해할 수 있지만 인간은 이해할 수 없는, 어, 상위의 지식 세계로 들어가는 무형의 문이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내 가슴과 영혼에 있는 것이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그것이 음악의 이유다. 아, 사, 영혼에 들어있는 어떤 문제 해결, 이게, 어, 음악을 하는 이유일 수 있다는 거죠. 이 열 가지 중에 저는, 어, 여섯 번째 들어가 있는 게 좀 꽂혔어요. 여섯 번째가 뭐냐면 악보를 틀리게 연주하는 것은 넘어갈 수가 있다. 그러나 열정 없이 연주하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리, 어, 쉽고 단순한 것이라도, 어, 열정 하나만큼은, 어, 온 힘을 다 쏟아서, 어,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백 편이 넘는, 어, 유튜브를 또 찍어서 업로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어, 여러 가지, 어, 경험을 하겠지만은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 인생에 살면서 해결책이, 에, 어떤 노하우가 있다면 그것을 서로 공유하고 나누어주는 그런 삶이 되기를, 어, 한번, 음, 기대해 봅니다. 자, 이번 주에 올려진 찬양은 지금 노래, 어, 나오는, 어, 백뮤직으로 나오는 이, 에, 찬양이에요. 찬양 제목이 여호와, 박지영 씨 곡입니다. 어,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좀 특이한 거는, 어, 여호와와, 어, 어, 결합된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어, 그 여호와, 여호와 뭐 이래, 여호와 니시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중에서 다섯 가지를 결합하여, 어, 여기에 수록이 돼 있고, 이것의 뜻도, 어, 이 찬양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 감상을 하면서, 어, 히브리어와 결합된 그 찬양 여호와에, 에, 올려지는 그런 찬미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 공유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할게요. 여호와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주에는 제 삶의, 아, 인생에서 아주 따끈따끈한 일주일 동안에 겪었던 삶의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만. 바이바이.